최근 여성 혼자 여행하기 안전한 나라 순위가 발표되었는데 대한민국이 상위권일 것으로 생각하였으나 십구 위에 머물러 예상 밖이었습니다. 물론 바운스라는 일개 여행사에서 발표한 내용이라 객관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종합점수 십 점 만점에 오 점 이팔 점을 받으며 서른네 개국 가운데 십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안전지수는 서른네 개국 중 칠 위로 가장 높았으며 살인 및 성폭력 등 여성 피해자 비율 항목은 십일 위였습니다. 순위가 발표되고 한국에서 체류한 적이 있거나 한국을 여행했던 여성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십구 위에 랭크된 것에 반박하여 한국 여행을 한 방문객 중 여성의 입장에서 여성들의 한국 여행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내용이 있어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이제부터는 해당 내용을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한국이 십구 위라는 자료의 신뢰성을 믿을 수 없습니다. 적어도 십 위권 안에 랭크되어야 정상이고 그 중에서도 상위권임을 확신합니다. 서울에서 구 년을 산 제 경험을 바탕으로 몇 마디 하고 싶습니다. 세계 십 위의 경제 규모를 자랑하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인터넷 네트워크와 뛰어난 기술 발전을 자랑하는 국가입니다. 수도 서울은 아시아의 비즈니스와 관광 허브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다른 나라의 대도시와 같이 교통체증과 사람들로 붐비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서울은 동양의 전통 위에 서양의 철학도 혼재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은 현대의 고층 건물과 옛 사원, 고궁들이 조화롭게 존재하고 있고 최신 패션으로 치장한 젊은 친구들은 노인들에게 절을 하여 예를 표하기도 하고 고학력 직장인들은 여전히 자신의 불확실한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 무당에게 가기도 합니다. 서울은 전통시장, 트렌디한 쇼핑몰, 고풍스러운 불교사원, 푸드트럭, 세련된 고급 식당이 여러분을 유혹하기에 충분합니다. 다음은 내 경험을 바탕으로 여성들이 서울을 방문하기 위해 알아야 할 몇 가지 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한국은 여성 여행자들에게 비교적 안전한 나라이며 한국인들은 일반적으로 외국인 방문객에게 친절한 편입니다. 여성들에게 정중한 편으로 한국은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남자들은 술에 취하지 않는 한 여성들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한국의 도시들은 씨씨티비가 잘 구축되어 있어 안전한 편이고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여성 혼자 밤늦게 외출도 가능합니다. 물론 좁은 골목길 등은 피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한국에 여행을 할 경우 일일이 번호를 저장해놓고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을 경우 전화하면 말이 통하지 않더라도 거의 오 분 이내에 경찰이 출동하여 보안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한국은 무료 인터넷 와이파이가 대부분의 도시 카페, 지하철, 버스 등 시전역에 다양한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대부분 젊은 세대들은 영어로 소통이 가능하지만 언제든 구글 번역 앱을 사용하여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셋째, 서울에서 대중교통은 티머니 하나면 충분합니다. 교통카드라고 하는데 서울의 버스, 지하철, 택시 포함 모든 대중교통은 물론 편의점, 관광지, 공공서비스 장소에서도 티머니 카드 하나면 결제가 가능하며 모든 편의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넷째, 한국의 방문화를 체험해보세요. 한국에는 다양한 방문화가 있습니다. 방은 직역하면 룸인데 노래하는 독립된 룸이 노래방이고 찜질방은 대중목욕탕으로 한 번쯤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으로 꼭 가보길 추천합니다.
허브, 와인, 녹차 등의 탕에 몸을 담그고 아줌마로 불리우는 중년의 여성에게 때밀이 서비스를 받고 사우나에서 땀을 흘리면 모든 피로도 같이 날아가는 느낌이고 최고의 피부 미용 서비스를 받은 느낌입니다. 주의할 점은 탕에 들어갈 때는 완전한 누드가 되어 들어가야 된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럽지만 찜질방에 중독되면 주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애틀에 돌아온 지금도 가장 그리운 것이 한국의 찜질방입니다. 다섯째, 한국 여행 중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들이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예를 들자면 한국 여행을 하다 보면 멋진 레스토랑, 캐주얼한 카페, 다양한 맛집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팁을 주는 것이 당연하고 예의이지만 한국인들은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프라이드가 강한지 한국에서는 팁을 주는 행동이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예의 없이 받아들여 불쾌감을 줄 수 있어 팁을 주는 것은 금물입니다. 서비스에 만족할 경우 감사합니다 하고 엄지척 해주는 게 최고의 칭찬으로 제 경우에는 상대방이 모두 만족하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애완동물들을 사랑하고 같이 산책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이동하는 걸 좋아합니다. 간혹 가다가 세련된 투명 백팩에서 강아지나 고양이가 당신을 엿보는 것을 보고 놀라지 마세요. 한국인은 거의 매 식사 후에 이를 닦는 습관이 있습니다. 식사 후에 공중화장실에 들어가면 이런 습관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공중화장실에서 양치하는 것을 목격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일부 카페와 레스토랑에는 치약, 칫솔 등 일회용품들이 비치된 곳도 있습니다. 서울은 바쁘고 붐비는 도시입니다. 지하철, 쇼핑몰 등 에스컬레이터를 탈 때는 오른쪽에 서 있길 바랍니다. 왼쪽은 바쁘게 가야 될 사람들이 이동해야 되는 통로이기에 만약 당신이 왼쪽에 설 경우 당신 뒤에 있는 사람들의 소리 없는 원망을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외국인이 한국인에게 사랑받기 위해서는 한국어 몇 마디 정도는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마법의 단어 세 마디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행운을 빈다 또는 최선을 다하다 는 의미의 한국식 영어인 파이팅이 있습니다. 위 몇 가지만 기억한다면 여러분이 여성이라도 한국 여행은 어느 나라보다도 여성에게 안전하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위의 내용과 같이 한국이 여성이 여행하기 안전한 도시 십구 위에 랭크된 것에 동의하지 못하고 장문의 글로 반박한 글이 있어 소개해보았습니다. 앞으로 한국 관련 내용들에 대한 모니터를 통해 꾸준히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